우리가 이제 이렇게 오늘 장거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근육들이 좋지가 않다고. 데미지가 많아요. 이럴 때는 bounding을 안 하는 그런 드릴로 몸을 풀어주는 게 좋아요. 좋아요. 근육을 이제 풀어줘야지. 우리 제일 많이 쓴 근육이 어디야 지금? 앞판하고 뒷판이죠. 그래서 뒷판, 특히나 뒷판을 많이 풀어주는 그런 이제 동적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 bounding을 먼저 해버리면은 굉장히 안 좋아요. 데미지를 더 주는 거라고. Bounding은 요걸 좀 풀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순서야. 그래서 항상 이 몸을 풀어주는 동적 스트레칭 보강 운동은 항상 몸을 풀고 난 뒤에 더 풀어주는 과정이지, 몸이 풀리기 전에 내가 벌써 bounding하고 뭐 근육을 많이 늘려주고 그러면은 좋지가 않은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지. 그 제대로 정석의 순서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 훈련할 때도 조깅하고 난 다음에 체조도 좋지만 이걸 해줘야 된다. 그래서 자 처음에는 발 모아서 뒷판이니까 무릎을 항상 쭉 펴줘야 돼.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빼줘. 엉덩이 빼면은 자연스럽게 빼보세요. 이 상태에서 그래서 하나, 둘 하면은 스트레치 돼, 안 돼?
네.
되죠. 그런 다음에 앞으로 가. 가서 둘, 하나, 가볍게. 다음에 오른발 한번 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그렇지. 다시 가고, 하나, 둘, 가고, 하나, 둘. 자, 요거 한 5번 해요. 5번 해봐. 하나, 한 번 하고, 세 번 했죠. 하나, 확실하게 툭. 자, 등어 그냥 쭉 구부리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엉덩이만 뒤로 빼면 돼. 자, 다음 동작. 두 번째는, 자, 이렇게 꼬는 거야. 꼬면 뒷다리만 더 당겨. 그래서 하나, 둘, 가고 다시 이 상태에서 뒷다리를 앞으로 가면서 다시 딱 꼬아요. 그러면 반대 다리가 돼. 하나, 둘. 그 다음에 뒷다리가 가서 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뒷다리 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러면 연결이 되지. 계속 앞으로 가면서 연결이 되잖아. 돼요, 안 돼요? 그렇지. 그렇죠. 스텝을 밟으면서 오면 연결이 되죠. 하나, 둘, 꼬고. 그렇지. 하나, 둘. 다시 이런 다음에 뒷다리 하나, 둘, 꼬고. 그렇지. 됐어요. 다음 동작. 세 번째는 똑같아. 가면서 이제는 더 강하게. 하나, 둘. 이때 하나, 둘. 역시 세 번째. 하나, 둘. 그리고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엉덩이를 더 낮추면 더 스트레칭 더 돼. 뒤가. 더 내려가봐. 더 당기죠. 그리고 이렇게 세워줘. 세워줘. 그렇지. 자, 이게 아니야. 하나, 봐. 둘. 확실하게, 확실하게.
자, 다시 와보세요. 와보세요. 여기 뒤에. 자, 보세요. 옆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 몸이 안 움직이고 팔만 움직이잖아. 그게 아니라 상체가 중요한 거지. 팔은 거기에 도와주는 거야. 그래서 하나, 둘, 해봐요. 상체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피지 말고 그냥 구부려, 구부려. 자, 여기 피면 어떻게 돼? 데드리프트 하는 것처럼 피면 어떻게 돼? 여기 부담이 돼. 여기 풀어주는 건데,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냥 구부려. 그러니까 우리는 무게 들 때만 피는 거지, 나머지 다 이렇게 해야 돼요. 자전거 탈 때도 이렇고, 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렇지. 그래야 여기가 스트레칭 될 거 아니야. 돼요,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올랐다 해줘야지. 그렇지. 자연스럽게. 자, 그냥 다 이렇게 뻣뻣해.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갑자기 결론이 뻗어나요.
자, 계속 해보세요. 오케이. 자, 됐죠? 의식 하지 마. 의식 왜, 거길 왜 해요? 지금 뒤에 풀어줘야 돼. 둔근, 햄스트링, 종아리 풀어줘야 돼요. 자, 다음. 자, 하나 쭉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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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그렇지. 연결. 하나, 한 발씩. 그렇지. 뒤로. 이렇게. 자, 하나. 쭉 당기고, 뒤에도 쭉 당기고, 당기고. 이렇게. 됐어요? 네. 됐죠? 자, 다음, 런지. 자, 런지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스텝을 밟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스텝을 해봐. 그래서 한번 쉬어주자는 뜻이야. 바로 하면 힘들잖아. 이거는 몸을 풀어주는 거지, 근력이 항상 그게 아니에요. 몸 스트레칭 하는 거라고. 더. 자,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자, 스톱. 자, 보세요. 이런 스트레칭 되냐고. 이건 그냥 겉하기식이지. 다시. 더, 그렇지. 그래서 어디에 해야 돼? 여기를 당겨주고, 여기를 풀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동작을 왜 하는데, 동작을. 어? 그걸 알아야지. 더 뻗어보세요. 더 뻗어보세요. 더. 안 돼, 안 돼. 더. 쭉 가야지. 쭉 가야지. 가야 이게 스트레칭이 되지. 그렇지. 하지 말고. <laughs> 여러분들은 제가 스파르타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약한 거야. 막 혼나야 돼, 나한테. 어? 우리 팀이에요, 팀. 어? 자, 봐. 지금도 봐. 갔다가 뒤가 왜 가? 뒤가 왜 가? 연결 안 되잖아. 가지고 쫙 가야 돼. 과감하게 가. 자, 앞으로 가보세요. 쭉, 둘, 자. 자, 하나, 둘, 아래 위로 움직여봐. 이제 아래 위로. 하나, 더 움직여. 그렇지. 됐어요. 자, 걸어오세요.
자, 다음. 앞으로 차기. 앞으로 차기. 그리고 뒤꿈치 살짝 들어줘. 뒷다리 뒤꿈치 들어줘. 봐. 자, 스톱. 자, 여러분들은 뒤꿈치를 안 들려고 그래. 봐. 자, 뒤꿈치 봐요. 자, 이것만 차지, 이것만. 이게 뭐야, 이게 맹숭맹숭. 이거 뭐야. 쭉 차고, 쭉 차고, 뒤꿈치 들어줘야지. 그렇지. 그래야 리듬이 만들어지지. 자, 손 어떻게 해요? 크로스 해야지. 그렇지. 쭉 차고. 일자로. 일자로 앞으로 쭉 차줘요. 앞으로. 골반 앞으로 쭉 차주고. 들어주고. 그렇지. 그러면서 종아리도 써주는 거야. 자, 이번에는 트위스트. 자, 하나. 자, 트위스트.
또 종아리 뒤
이번에 다 들어, 다 들어. 계속 들고 가, 계속 들고 가. 자, 종아리 계속 들고, 자, 뒤에 뒤꿈치 들고 가. 트위스트. 풀리죠? 쭉, 쭉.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것도 이렇게잖아. 아니야. 자, 확실히 가야지, 확실히. 자, 확실히 가야지. 그렇지. 자, 다음.
너무 신나.
아니, 이거 뭐, 빨리 와요. 왜 이렇게 힘들어해. 어? 자, 기초 체력이 떨어지니까 이걸 못하는 거예요, 지금. 기초 체력도 없는데 무슨 런닝을 한다고 지금, 와서 뛰겠다고. 그래요. <laughs> 오늘 많이 혼나고 가세요, 저한테. 자, 다음은, 자, 하나. 역시 들어야 돼. 들어야 자연스럽게 이게 잘 돌아가. 안 들으면, 뒤꿈치를 안 들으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뭐야, 그 터벅터벅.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리듬 만들어요. 연결. 다 연결이야, 연결. 다 반대. 자, 사이드. 하나, 둘, 셋. 사이드 가야 돼. 하나, 둘, 셋. 사이드. 하나, 둘, 셋. 사이드 크게 돌리고, 골반 크게 돌리는 거야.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크게 하나. 자, 쭉 뻗어서. 뻗어서, 무릎 조금 뻗어서. 자, 반대로 뻗어서. 그렇지. 골반을 크게 크게 돌려. 잘 올라가죠?
네, 고관절 풀린 것 같아요.
고관절 풀리지? 그렇지. 오케이.
아까보다 확실히 잘 나왔다.
잘 돌아가죠? 자, 서서히 조금씩, 햄스트링하고 둔근, 고관절을 풀어줘야지. 조금. 자, 이번에는 앞으로. 이제 bounding 살짝, bounding 살짝 하는 거. 둘, 하나, 둘, 하나, 둘.
터벅터벅이 아니잖아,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리듬감 있게.
자, 리듬감 있게, 자, 하나, 둘, 자, 뒤꿈치부터 닿아야 돼. 그러니까 뒤꿈치부터 닿는 동작이 있고, 안 닿는 동작이 있어요. 다음, 옆으로 사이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하나, 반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면서 자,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다음. 반대. 자, 이번에 좀 더 크게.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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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코치님 다 다른 거 해요, 뒤에.
뭐 하세요?
갑자기 춤이 됐는데요?
아.
이거는 컷 해주세요.
<laughs> 안 찍었어. <laughs> 보니까 다른 거 하길래 안 찍었어.
뭉개고 한 거 찍어야지.
다 편집해줘, 다 편집.
어? 다 편집해서.
<laughs>
자, 쉬었다가. 자, 이제 bounding. 자, 팔치기 같이. 둘, 하나, 둘. 뒤꿈치 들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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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그렇지. 타이밍을 맞춰야지, 타이밍. 착지하는 거하고 팔찌가 타이밍. 오케이. 돌아오세요. 다음. 하나. 자, 두 발, 한 발, 두 발, 한 발. 하나, 두 발, 한 발.
이건 할 줄 알아야 팀선이지.
그래, 이거 해야 돼. 이거 안 하면은 스킵 동작 못 해요. 이거 하면은. 안 하면. 자, 모아야지, 모아야지. 지금 정신 없어, 지금. 뭐 안 모아져, 지금. 자, 한 번.
저 맨날 부상 오는 애 못해요.
자, 다음.
<laughs> 못해.
자, 스킵 동작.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차게. 자, 상체 어떻게 해? 상체 써요. 상체 써도 돼요. 우리는 단거리가 아니잖아. 우리는 단거리가 아니잖아. 자, 유연하게. 자, 어떻게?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걸어오고. 자, 다음, 이쪽으로 가면서. 자, CCK. 자, 하나. 이거 먼저, 사이드. 사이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사이드 가면은, 자, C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앞으로 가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봐, 용비스 못하잖아, 지금. 어? 자, 오세요. 그 팀 매일 이거 하는데 왜 못하냐고, 그 팀은. 거기, 어디, 무슨 팀이에요, 거기? 에? 어디, 무슨 팀이지, 거기? 기억 안 맞아요. 어? 부지에 있는 팀 있잖아. 태극기에 붙어 있는 팀. 아. 자, 다음. 힘차게. 하나, 둘, 하나, 둘, 둘. 자, 이거 하다가 이제 이거 갑니다.
와, 이건 뭐야? 아무도 못하는데요, 코치님.
이게 C-skip, 우리가 하는 C-skip이에요. 이거 여태까지 안 해줬는데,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처음 보는 동작인데. 옆에서 보세요. 옆에서. 자, C-skip은 이거 뭐야, 이거. 이거잖아. 네. 제재를, 이건 단거리용이고, 우리는. 그리고,
박자가 약간 엇박자, <laughs>
아니, 앞으로 나가는 거. 자, 다음.
layback인데.
다음은 이거. 자. 캥거루 뛰기, 캥거루 뛰기. 자, 보세요. 이거는 조금 속도감이 있어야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렇지. 민수 씨 좋아. 투, 투 밀어. 투, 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오, 민수 잘하는데?
괜찮아. 이렇게 밀 때 느껴지죠? 네. 밀면서 무릎을 들어주면 돼요. 그러면 자꾸 나가요.
아이디 바꿔야겠어요. 캥거루 88.
<laughs> 자, 다음은 길게 하는 거. 그냥 뻗어서, 뻗어서. 그렇지. 민수 씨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laughs> 탄성으로 좀 느껴지는 동작이에요. 이게 여자도 엄청 많아. 자, 오늘 여기까지. 몸 풀렸죠? 네. 오케이, 좋아. 갑시다. 가서 체조와 끝낼게요. 마무리 체조 해야지. <laughs> 마무리 체조 해야지. 자, 여기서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운동. 셋, 넷, 다섯, 좌우로. 두 번만 돌리세요. 하나, 둘, 반대, 셋, 넷, 자, 허리. 하나. 자, 드릴 보강하면서 몸이 풀렸을 거예요. 그렇죠? 네, 가볍게 하시면 되고. 무릎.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일곱, 반대. 자, 팀. 자, 오늘 훈련 쭉 했어요. 했는데 아까 드릴 보강은 지금 순서 일단 얘기했고, 그렇죠? 드릴 보강 언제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또 할 얘기는 뭐냐면, 자, 드릴 보강 우리 오늘 안 했던 걸 또 했죠. 여러 가지 동작들이 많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동작들을 매일매일 똑같은 동작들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인류적으로 뭐 순서도 똑같고 다 똑같아. 그런데 사실 그거는 배울 단계는 해도 되지만, 해야 되겠지만, 어떤 동작을 할 때 연결성이 중요해요. 그래서 변화 있게 하는 게 제일 좋아. 매일매일 모여서 똑같은 거 한다고 생각해봐. 지루하다고. 근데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또 동작을 다 하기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몇 개만 이렇게 묶어가지고 루틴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냥 변화 있게 순서를 안 정해도 돼요. 하다 보면은 자기의 순서가 만들어져. 그러면은 몇 가지를 한 두 세트씩 한 10m 정도 앞으로 나가면서 이런 몸을 풀어주고, 그럼 한 5분 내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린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몸을 활성화시키고 딱 끝내주는 게, 그게 바로 드릴 보강 운동의 개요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항상 몸이 풀리고 난 다음에 더 풀어주는 게 보강 운동, 이거 드릴. 그리고 다 끝나고 났을 때 또 몸을 활성화시키면서 회복시켜주는 보강 운동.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네. 자, 오늘 어땠어요? 괜찮죠?
네, 좋았습니다.
자, 다음. 오늘 이제 120분 주로 했는데 초반에는 몸을 풀지 않고 했어요. 그냥 지구주라서. 그래서 5km 정도는 몸이 푸는 과정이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순차적으로 조금 조금씩 자연스럽게 올라갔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어? 시속 12 정도 계속 유지를 했다고. 매치 페이스로. 3분, 4분 40초에서 50초, 40초, 30초대로 계속 유지를 했단 말이야. 그리고 마지막 5km 정도 남겨놨을 때, 5km 좀 안 되죠? 한 20분 정도 남겨놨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서브 3 페이스로 끌어올려서 유지를 했죠.
같은 페이스로. 자, 이렇게 지금 시기에 마지막에 5000m 10km를 서브 3 페이스 그렇게 가지면 되는 거야. 지금 바로 서브 3 페이스가 아니라 후반부에 그게 중요한 거지. 처음부터 서브 3 페이스 갔다가 후반에 떨어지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서서히 끌어올린 다음에 몸을 풀고 데미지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후반부에 서브 3에 내가 대회 페이스를 만들어서 간다는 게 더 좋은 거거든. 그러면은 어떻게 돼? 시합 때 분명히 이게 가져갈 수 있어요. 지금 한 달 남았죠? 그러면 어떻게 해? 이렇게 하면서 다음에 했을 때 또 어떻게 해? 다음 주 우리 10km 대회 있죠?
아, 아.
그렇죠. 그럼 그때 베스트 뛰었을 때 지난번에 5000m 뛴 게 있으니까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했을 때는 어때요? 여러분들 37분 때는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사람은. 나는 몇 초를 뛰어야 돼? 난 35분 때 뛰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야. 지난번 17분 때 뛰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법이 딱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컨디션 조절 잘해가지고 10km 대회 한번 밟아. 알았지?
밟아.
오케이? 네. 자, 수고들 했습니다.
밟아.
아, 그 정도 뛰어야 뭐 서브 3 페이스가 그냥 조깅이 되죠. 어? 아니에요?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김정훈 형하고 얘기한 게 뭐냐면은 우리 서브 3 주자들은요, 기본적으로 90분에서 120분은 4분 페이스에 빠른 조깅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럴 정도의 몸이 됐을 때 어떤 훈련이든 소화하면은 그러면 서브 3 100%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조깅이 안 된 상태에서 뭐 인터벌 훈련을 해봐. 그러면요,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그만큼 기초적인 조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아셨죠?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고생하셨습니다.